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멋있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저와 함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무언가 흑이 수를 낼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백집을 환상적으로 부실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멋진 바둑 맥점이 있는데요. 그 맥점 과연 어디가 될까요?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도 분명 느낌이 오셨을 거예요. 여기 끊어져 있는 돌을 이용해서 백집에서 무언가 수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수, 이렇게 차렷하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차렷을 하게 되면 백이 이렇게 치받는 수가 좋아요. 여기 있는 백돌도 지킬 수 있고 여기 있는 백석점도 지킬 수 있는 아주 일석이조의 자리인데요. 이렇게 끼우면 단수를 칩니다. 연결해야 될 때 같이 연결하는 순간 흑돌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렇게 차렷하는 수 정답이 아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어느 정도 바둑 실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이것 이렇게 단수 치는 교환을 먼저 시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될 텐데요. 여기서 흑이 이곳을 딱 끊는 순간 아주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왠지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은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 이유는 이렇게 백이 양단수를 치면 지금처럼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순간 이게 환격으로 잡혀버리죠. 자, 그렇다면 이번엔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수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단수당한 돌을 살리는 순간 역시나 백을 잡아서 이것은 기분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백에게도 아주 엄청나게 좋은 수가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그 수는 어디냐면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흑은 당연히 이곳으로 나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순간 흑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먼저 잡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분명 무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뜻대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냐고요? 이곳을 그냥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어떠한 교환도 없이 그냥 끊는 수가 좋습니다. 백이 이렇게 두는 수는 환격을 만들어서 백을 잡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되고요. 당연히 백 입장에서도 어떻게 두겠습니까? 이곳에서 단수를 치겠죠. 자, 이곳에서 단수를 쳤을 때 흑이 조금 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는요. 다시 한번 이렇게 살리는 수가 좋아요.
당연히 백은 이렇게 끊으면서 단수를 치겠죠. 그럼 이제 여러분, 이제 보이십니까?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죠? 지금처럼 이렇게 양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요. 백이 곤란합니다. 그 이유는 여길 때릴 수는 없죠. 왕창 잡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백의 최선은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흑 두 점을 먹어야 되는데 흑이 백 석점을 먼저 잡을 수 있어 이 수순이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여기서의 정답 사실 정말 발견하기 힘든 그러한 수가 정답 아닙니까? 우선 여기가 너무 단수치고 싶어요. 실전이라면 아마도 여기 단수치기 아주 쉬울 겁니다. 하지만 연결하는 순간 끊어도 어떠한 수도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어떻게 둬야 된다? 단수를 보류한 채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고요. 백이 이렇게 두면 나가고 단수 쳤을 때 이렇게 양단수 치는 수가 좋아서 아주 깔끔하게 백집에서 큰 수를 낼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